그라데이션 K라는 키워드입니다. 요새 한국에 이민 온 이민자의 숫자가 아주 급격히 늘었습니다. 어, 오이시디에 의하면 인구의 오 퍼센트 이상이 다른 민족으로 구성되어 있을 때 우리가 다민족 국가다 이렇게 규정하는데, 지금 우리나라에 살고 있는 합법적인 외국인만 이백오십만 명이 넘어서요, 명실상부한 다문화 국가로 진입하고 있는 것이죠. 제가 어릴 때는요, 우리나라는 전 세계에 유례 없이 같은 민족이 한 나라를 가지고 살아가는 아주 예외적인 나라다, 그런 어떤 자부심이랄까, 이제 그런 것이 있었는데요. 이제 그런 자부심이 바뀌어야 하는 이제 그런 시기가 온 것이죠. 요즘 K 아이돌 그룹들이 전 세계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어, 넷플릭스의 다큐멘터리를 보면, 어, 전원이 외국인 멤버로 된, 그리고 실제로 곡을 주고 훈련시키는 트레이너 시스템도 거의 외국인들이고, 현지의 엔터테인먼트 회사와 협업을 했는데 알고 보면 그게 굉장히 예, 한국 회사의 한국적인 트레이닝 시스템을 거치고 있는 이런 아이돌들이 속속 데뷔하고 있거든요. 이 사람들은 K일까요? 아니일까요? 그래서 이런 다문화 시대, 또 한국의 문화가 계속 외국으로 수출되는 시대에는 K다 아니다 이렇게 일, 영으로 표현하지 말고 어느 정도 K이다 이렇게 정도를 가지고 얘기하는 것이 맞겠다 싶어서 어떤 그라데이션의 연속성상의 한 점일 뿐이다 라는 취지에서 그라데이션 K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라데이션 K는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사람 그라데이션입니다. 여러분, 안산 같은 데 가면 다문화 배경을 가진 친구들이 훨씬 더 많은 학교들이 꽤 많다고 그래요. 근데 이건 이제 단지 지금 말씀드린 도시의 특징이라기보다는요, 우리 대한민국이 앞으로 보편적으로 계속 겪게 될 변화다. 또 단순 노동하기 위해서 온 저임금의 그 이민자들뿐만이 아니라 예, 한국의 그 수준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아주 고급 인력들도 많이 오고 있다. 그런 취지에서 사람 그라데이션이고요. 두 번째는 문화 그라데이션입니다. 뭐 비단 아이돌 그룹뿐만이 아니라 뭐 한국 영화가 미국에서 아카데미상을 받는다든지, 또는 뭐 한국의 시스템이 그대로 외국 가는 경우도 있고요. 제가 몽골의 울란바토르 갔더니요, 뭐 한국 편의점에 뭐 한국식 그 문화가 굉장히 현지에서 환영받더라고요. 그래서 이 문화가 통째로 이식되는 경향이고요. 세 번째는 시장 그라데이션이라고 해서 한국에 와 있는 외국인 시장들, 심지어는 요새 그 할랄 푸드를 우리 한국 회사들이 만들어서 수출하더라고요. 어, 우리 음식들이 이제 이슬람 어, 문화에서도 많이 예, 소비가 되면서 할랄 시장을 새롭게 개척하는 그런 경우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일련의 변화를 저희는 그라데이션 K라는 키워드를 통해서 담아내고자 했던 것이죠.